우리가 생리는 난소에서 호르몬이 분비가 되고요. 그 호르몬에 의해서 생리 주기와 기간과 양이 조절이 되거든요. 쉽게 말하면 난소의 기능에 문제가 생기는 거죠. 그래서 기능이 일시적으로 문제가 생겼냐, 아니면 어떤 질환에 의해서 이제 기능에 문제가 온 건지. 보통 우리가 일시적인 생리불순의 경우에는 이제 그달그달 컨디션의 영향을 받아서 예를 들면 피로라든지 스트레스라든지 또 생활 패턴이 바뀌었다든지 이런 걸로 인해서 일시적으로 나타나는 문제고요. 이럴 경우에는 특별한 치료를 요하지는 않습니다. 근데 예를 들어 뭐 자궁이나 어떤 난소의 질환이 있어서 그것들로 인한 생리불순이 나타났을 경우에는 그 원인이 되는 질환을 치료를 해서 난소 기능을 안정시켜주면 호르몬의 안정을 찾으면서 생리가 다시 건강하게 돌아오게 되죠. 네, 우리가 보통은 음, 생리가 불순하면 일반적으로 너무 쉽게 접할 수 있는 게 이제 약국에서 피임약을 사다가 생리를 일정하게 조절을 해주게 되는데, 사실은 음, 생리라는 게 난소에서 호르몬이 조절이 되면서 호르몬 간의 균형을 통해서 일정하게 나와야 되는데, 피임약을 먹게 되면 쉽게 말하면 피임약이 내 몸에 들어와서 난소가 해야 되는 역할을 대신해 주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물론 단기적으로 도움을 받거나 아니면 생리주기를 일시적으로 미룰 경우에는 도움이 될 수 있지만, 그게 자꾸 반복이 되거나 장기화가 되면은 오히려 난소 스스로의 생리조절 기능이 약해지기 때문에 건강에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. 생리불순은 사실 어떤 일정하게 생리를 조절해주는 방법을 찾기보다는 건강하게 생리를 조절할 수 있게끔에 대한 치료 외에도 본인 스스로의 노력이 많이 중요한 역할을 차지하게 됩니다. 그래서 그만큼 이제 건강한 생활과 규칙적인 생활을 통해서 내 몸의 호르몬의 밸런스가 깨진 부분들이 안정적으로 돌아올 수 있게끔 해줘야 되고요. 무엇보다 자궁과 난소는 기본적으로 여성의 하복부 쪽에 중심에 위치하고 있는 장기이기 때문에 그 주변의 혈액순환이 잘 될 수 있도록 따뜻한 환경을 만들어주면 난소와 자궁 기능이 회복해서 건강한 생리가 조절되는데도 많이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. 네, 일단은 생리불순에는 찬 음식을 드시게 되면 좋지 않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보통 찬 성질의 음식들, 그래서 대체적으로는 냉장 상태의 찬 것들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물이나 과일 같은 경우는 일단 실온에서 보관하고 드시는 게 좋으시고, 얼음이나 뭐 빙과류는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성질 자체가 찬 음식이 있어요. 대표적인 거는 밀가루와 커피를 들 수가 있는데요. 밀가루 음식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일상에서 많이 접하죠. 뭐 빵이라든지 과자, 면 종류 이런 것들 주의하시고요.
카페인 커피 같은 경우에는 심장열을 많이 생성, 생성시키기 때문에 장기 복용하시게 되면 자궁을 차게 만드는 역할을 하게 돼요. 그래서 주의하시는 게 좋습니다. 생리불순에 도움이 되는 음식은 몸을 따뜻하게 하는 음식과 피를 맑게 하는 음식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몸을 따뜻하게 하는 음식은 대표적으로 생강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생강을 차로 드시는 방법도 있고 요리를 할 때 생강을 조금씩 추가해서 드시는 방법도 있고요. 그거 외에 후추, 그리고 부추 어, 이런 것들이 따뜻한 성질이 있기 때문에 음식할 때 많이 활용하시면 좋습니다. 그리고 차 형태로는 대추차, 생강차 또는 계피차 이런 것들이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. 그 밖에는 피를 맑게 하는 음식이라고 하면 너무 자극적이지 않은 음식들 담백하게 드시고 기름지지 않게 드시는 것들이 생리불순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